여전하구만.
하나 훔쳐갈까?
어, 집주인, 집주인, 집주인.
안녕하세요. 발렌타인과 발베니 발시로 시작하는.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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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냥 돌려놔. 왜 이렇게 더 정신 없어졌지 얘네?
아, 다 드셔줘야.
이거 군남 뭐예요?
네.
아, 육, 칠 년 된 병을 아직도 갖고 있는 거야?
밀수했어요?
아니 그 그런 게.
아, 버려야겠다. 아, 무서워서.
버, 다 버려, 다 버려.
아니! 빨리 빨리!
아, 야 이제 안 와도 될 것 같아요.
언제 오는 거야?
어, 안녕하세요.
Hi.
예! 빨리 빨리 와세요.
안녕.
아, <laughs> 뭐 하고 계셨어요? 또 길 잃은 거 아니죠?
아니, 저 놀러 놀러 간다며요, 오늘.
아닌데요?
오늘 어디 가죠?
오늘 이 년 만에 밍조 씨를 보러 갑니다.
어,
맞습니다.
이 년이나 됐다고?
그때 나 청자켓 입었었잖아.
우리가 데뷔할 때였으니까.
그래서 또 청자켓 입고 왔어요.
오.
난 그때랑 비슷하게 흰 흰으로 입었어요.
난 그때보다 예뻐졌으니까 더 예뻐지게 입었어요.
어머, 예쁘게 입었죠?
어, 힘 좀 많이 주고 가셨네요.
저 이거 고데기도 엄청 열심히 하고 왔고요.
좀 꾸몄네?
뒤에 머리 혼자 못해가지고 뒤에는 생머리. 정면만 이제 고데기 돼.
나 뒤에 찍지 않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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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아니, 근데 한 명이 없네요?
아!
연금술 써가지고 이렇게 됐어요.
아니 제가 글쎄 쵸단 언니 방에 놀러 갔거든요?
뭐라고요? 네.
근데 바닥에 이렇게 마법진이 돼 있고
음.
응.
촛불이 다섯 개가 딱 켜져 있고 가운데 이게 딱 있는 거예요.
응.
음.
오.
혹시 언니야? 이랬더니
나영아, 나 좀 구해줘.
그러는 거예요.
아, 이거 약간 그거
진짜로?
네!
진짜!
제가 되돌려 보려고 시도를 했거든요. 아니 근데 이게 언니가 장치를 어떻게 만들었는지 제가 알 도리가 있습니까?
근데 강철 연금술사 보고 주무셨나요?
아 진짜예요. 백 퍼센트 실화입니다. 언니를 일단 두고 갈 순 없으니까 가져라도 왔죠.
음. 데려가야지.
그래서 가져온 김에 일석이조로 밍조님한테 이렇게 선물도 좀 드리고.
에?
응.
가?
그럼 지혜는 어떡해?
술을 드시면은 갑자기 개구리가 사람 되는 것처럼 변신해서 저를 구해주셔서 고마워요 이렇게 될 거예요.
아.
어쨌든 가자 우리.
갈까요, 그럼?
네!
응.
Let's go.
언니 가자.
Let's go. 기리십니다.
나영아, 자꾸 흔들면은 원상복격 시킬 거야.
Let's go! 기리십니다. 아, 오랜만에 오네요 여기.
예, 안녕하세요.
우와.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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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
우와, 이거 진짜 오랜만이야.
와, 여기 사인 포스터도 있다.
여전하구만.
하나 훔쳐갈까?
Hello, 슬리퍼.
Hello.
골드 버튼.
<laughs> 약간 제 집같이 편안하게.
내 집 같은 편안함. 오!
뭐요?
어, 집주인, 집주인, 집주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와, 이 년 만에 재회.
아니, 왜 뭐야 촬영을 하는 거예요?
와.
안녕하세요.
네.
네.
네. 마이크, 쵸단 마이크.
그래 그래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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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 리가 없지 얘네들이.
짜잔.
네.
그리고 저희가 쵸단 언니도 같이 왔거든요.
<laughs> 어, <laughs> 초다다
네.
이 안에 언니의
어찌 어찌 발베니가
초단이에요.
영혼이, 영혼이 담겨 있는데 언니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되었어. 어, 아프다고 못 온다며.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예, 마법진으로.
아니 이거 배치가 좀 바뀌었네요.
아 진짜?
그러게.
네, 여기 여기
여기 소파가 여기 있었는데.
맞아.
멋있어졌어.
여기 이제 촬영도 하고 저기 합주도
아.
아, 아하, 이것도 저기 된 올라가나요?
할 수 있어. 이게 저기 전화 모드 들어가지고. 네, 올라가야지.
술 좋아하시나 보다.
오.
이거 근데 다 마신 거네요?
다 마셨어. 어, 마셨어.
어, 병이면 안 버려도 돼서 버려드릴게요.
이거 오늘 이 발베니 드린 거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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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거 다 데코 데코레이션 저기요 사장님?
어, 버리는 거 아니에요?
아, 다 <laughs> 왜 이렇게 더 정신 없어졌지 얘네?
이거를 오늘 다 드셔줘야. 아니!
이걸 다 드셔줘야 쵸단 언니가 깨어난다고요.
아, 그런 거예요?
맞아.
아,
쵸단 언니가 집에 아침에 데리고 나오려고 들어갔거든요?
예. 예.
근데 마법진이 이렇게 쳐져 있고 촛불 다섯 개가 이렇게 켜져 있어서 가운데를 딱 봤는데 김이 막 모락모락 나면서 저 발베니가 있는 거예요.
이게 뭔, 예. 예. 발번이, 어,
그래서 제가 혹시나 해가지고 언니야? 하고 물어봤더니 병이 막
음.
움직였어. 이게 뭔 컨셉이야?
이거 어제 강철의 연금술사 보고 자가지고 저래요.
아, 그런 건.
맞아요.
발렌타인과 발베니 발시로 시작하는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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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돌려놔!
아, 버려드릴게요.
<laughs> 이거 뭐 하는 짓들이야, 이거.
환경 지킴이.
환경 지킴이.
아니,
예.
발시로 시작하는 위스키가
내가 잘 보관하고 잘 지키고
큐어 왜 이렇게 해놨대?
맛있대.
이거 백 원으로 바꿀게요.
있어. 야, 뭐라, 뭐, 나 밥 먹, 예?
방송 언제 시작해요?
방송을 하자고요?
그 민조가 이제 사업자가 돼가지고 여기 이제 공간 임대를
오!
아,
해줘요.
아,
그래요?
응.
오!
맞아, 여기
임대를.
그래서 얼,
임대 나가고 있어요.
그럼 저희는 반값으로 해주실 수 있나요?
얼, 얼마 전에 여기서도
어, 그, 예, 예? 그거는 저희 회사.
저희는 좀 싸게 해주실 수 있나요?
아, 그거는 이제 계란,
아니, 무료로 해.
정이 있는데.
계란, 계란님하고 얘기를 좀 해봐야 되는.
정이 있는데.
계란, 이 년, 이,
에이,
에이.
아니, 이,
에이, 설마 원가 다 받겠어?
근데 어디서 사셨어요?
에이.
이 년 만에 와놓고 <laughs> 놀러
이거, 이거 어디서 사셨어요?
오늘 왜 이렇게 정신이 없어?
온다고, 놀러 온다고.
근데 진짜 라방 해도 돼요?
<laughs> 나 오늘 휴방 날이긴 한데.
아, 근데 저희는 해도 상관없긴 해요.
이거 군남 뭐예요?
아, 이건 군, 군용 그건가 보네.
군, 아,
밀수했어요?
밀수함이 아니라 이제 누가 사서, 사서
군대에서 파는 거?
군대에서 들고 나오신 거예요?
나왔겠지. 이거 사서 나왔겠지, 누가.
피엑스?
아, 그러니까 피엑스에서 이제 팔던.
팔죠. 예.
아, 진짜?
예.
야무진 군 생활을 보냈나 본데?
육, 육, 칠 년 전이야. 미안한데. 전혀, 전혀
우와.
아.
아, 육, 칠 년 된 병을 아직도 갖고 있는 거야?
가지지. 아니, 그런, 그런 게.
버려야겠다.
버, 다 버려, 다 버려. 내가 모아놨어, 버릴 거.
정신없어?
아니! 빨리, 빨리!
아이고, 아이고, 두야.
와! 와!
근데 여러분 방송 뭐 할 건데요? <laughs> 와, 이 진짜 화면부터 정신없다.
오늘은 악기 안 치잖아.
<laughs> 이건 뭐.
왜요?
근데 뭔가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
<laughs> 왜 웃어요?
응. 근데 그 뭐냐, 카메라 각도가 좀.
아, 진짜. 아니, 저기요.
오늘 꾸밈 지수 백 퍼센트.
저기요. 아니, 갑자기 와가지고 방송 키라고.
아, 오, 오늘 여기 온다고 이쁘게 하고 와서 그래. 신경 많이 썼어.
맞아요.
아, 아이, 뭐.
시연이가 원래 머리도 잘 안 감는데 오늘 머리도
맞아.
까마, 원래 머리는.
감고.
고데기도 하고.
거대기다. 옷도 안 입는데 옷도 입었어.
맞아.
옷 입어! 와!
근데 나는 내가 안 보여.
엄마 나 방송 나왔어.
이것도 뭐야?
와. 조매력 알아? 조매력?
아이고.
엄마 조매력 짱 유명해.
와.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저는 저는 신입 유튜버.
안녕하세요.
형, 이제 안 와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자주 놀러 오라 그랬잖아요.
자주 예의상 그런 말을 막 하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년에 한 번 온 걸 다행인 줄 알아야 돼.
오늘은 깜짝 손님들이 와주셨는데요. 이렇게 QWER 분들이 와주셨습니다.
맞아요.
우! 자, 그럼 한 명씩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큐더비알의 큐 초단이라고 하고요. 히나야, 왜 대답이 없어? 죽고 싶어?
예? 아,
히나야, 언니가 인사하는데 빨리 호응해야지.
아니, 안녕하십니까, 언니?
어, 그래. 잘해라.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베이스를 맡은 마젠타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중인격이에요?
죽고 싶어?
안녕하세요. <laughs> 이히나예요.
그렇게 인사 안 해.
<laughs> 아, 아, 아.
목소리 더 귀여워야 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좀 더 애기같이. 안녕하세요. 기타를 담당하는 이히나예요. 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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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한번 해주세요.
알레 시연입니다.
뭐야?
뭐야?
시연아, 좀 더 제대로 해.
아, 우.
좀 더 제대로 해봐, 시연아.
방송 네가 언제 키냐고 자꾸 그래놓고 지금 제가 제가 어떻게 알아요?
맞아. 우리 영어, 근데 영어 수업하러 왔는데 방송 킨 거잖아.
아, 맞아. 저희가 곧 미주 투어를
예.
맞아, 미주 투어를.
돌거든요.
아.
저희 그 조매력 씨가 또 영어를 그렇게 잘하신다는 소문을 주워 듣고 와가지고 생활 영어를 좀 배우려고.
어, 저희한테 슬랭 알려주신다고 디엠 하셨잖아요.
맞아.
예? 한 적이 없어요, 여러분.
에?
이건 이건 오해입니다. 예.
디엠으로 막 holy crap 이런 거
예.
그러면
예, 예. 자,
알려주신다고.
그 영어로 한번 대화를 해볼까요?
잠깐만요. 아, 자, 지금 잠깐만요. 나 그 계란 씨한테 미주 투어 갈 때 통역사로 데려가 달라 그랬는데.
오, 오, 좋아!
오!
아니, 아니, 취소해야 취소해야겠어.
어, 그럼 반값으로 해주시죠.
취 <laughs> 취소해야 되겠어.
왜 취소해요?
아.
취소 같은 건 없어요, 저희 회사에. 나는 이 컨셉도 나쁘지 않다고 봐.
그래도 우리 히나 멋있어.
응.
맞아. 히나 약간 뭔가 예술가스러워졌어.
<laughs>
커피를 같이 사오죠.
예?
커피를.
아, 그쵸.
내 맘을 다 아는 듯이 지어주는
그러면은 밍조 없는 밍조 방송 좀 하고 계세요.
예, 예.
웃음이 푸른 새벽
누가 조매력 이게.
그 놀고 계세요.
같아서.
이제 여기는 저희의 구역입니다.
우리 거다.
뭘 해볼까요?
응.
저희 영어로 대화해봐요.
오케이.
Hey, hello.
Hi.
Hi, I'm 시연.
Hi, I'm 히나.
익명의 후원자님 치즈
아, no. Hi, I'm
요,
천 개 감사합니다.
챠밍조.
요즘에 팬싸 하면서 영어도 늘고 뭔가 외국어도 늘었거든요.
어떤 분이 조매력이죠?
응.
그러면은 시연 씨의 free talking 시간.
음, 我漂亮吗?
그거는 <laughs> 죄송한데 중국어예요.
对不对?
はい,はい.
그리고 이제 영어는 뭐, 어, long time no see, yeah.
Yeah.
이런.
<laughs> Yeah는 꼭 해야 되는 건가요?
Yeah, oh yeah, long time no see, see you next time.
Yeah. 네.
약간 이런.
See you next time.
I love you.
와.
와, I love you. 여기가 진짜 제가 팬 사인회 할 때 옆자리에 많이 앉는데 치더라고요.
제가요?
I can speak English 이러면서 <laughs> 발음이 좀 특이하긴 한데
뭐 그 glad glad you 막 이러던데. 네, 제가 요새 사투리가 늘어갖고 말을 할 때 영어에도 사투리가 섞여 있어.
해주세요.
I love coffee. My English is very good. My English pronounce is very nice. What do you think about my English? Do you like open-minded band? Our band is so much open-minded. 포항식 영어는 아니고요. 죄송한데 포항 사람들도 이렇게 영어 안 해요. 저희 그러면 영어 가르쳐 주신다고 하셨는데 오늘.
아, 그래요, 그래요. 내가 가르쳐준다
영어,
네, 어, 나,
그랬다고요?
네.
영어, 영어 알려주세요.
영어를. 아, 그렇죠, 그렇죠.
아우, 근데,
저희 그 큐더비즈에 또 월드 투어를 가. 어, 박수!
아,
근데 사실 영어가 그렇게 필요가 없어요.
왜요?
왜요?
무대에서는 노래를 부르면 되죠.
아, 근데 저희는 밴드잖아요.
아니, 제 평소에
저희는 노래를 그렇게 안 부르는데.
아, 멘트를 해야 되니까.
아, 우리 뭐 악기만 치고 오라는 거지
네.
그러면
뭐.
네.
상황극을 해보자. 상황극. 미국 제일 먼저 가는 도시가 어디예요?
아, 아, 브루클린?
뭔가 어, 인트로를 하고 뭐 하고 이제 시연이가 딱 등장해서 안녕하세요, 저희는 큐더비입니다 할 거 아니야. 도시 이름을 얘기해.
Hey, Brooklyn, we are Q W.
그렇지.
Let's go get it!
어, 그렇지. Make some noise. 그래서 이제 뭐 뭐 엘에이 뭐 make some noise.
그러고 이제, 어, How you feeling?
How we feeling? How we feeling?
How we feeling?
어, 요즘 어떠세요?
어떤 느낌, 어떠세요?
어, 어떠 어, 어떠냐고.
How we feeling?
어?
좋다.
How we feeling?
How you feeling?
How we?
그럼 I'm good. I have very good English. My English pronounce is very nice.
Okay. No, no, I didn't ask you. 아, 맞다. 히나는 근데 영어 유치원 나왔다면서요, 아까.
저 영유 출신.
맞아요.
그럼 영어 좀 하겠네. Hello?
Hello.
How are you doing?
I'm good.
Wow.
Yeah.
Good, good conversation.
Yeah.
What's your favorite color?
Blue.
Uh, what's your favorite food?
Chicken.
Why?
대답만 해.
Delicious.
Any <laughs>
우리가 더 잘하겠어. 그렇게 말을 하면은 어? 야, 내가 발음이 더 이상할 뿐이지. 어?
나도 할래, 나도 할래.
I'm fine, thank you. And you?
나한테도 물어봐줘.
Okay, okay, 시연. So how do you feel about visiting L A?
Good, good. 아, 엘에이. 음, first time 엘에이. 완전 완전 와쿠와쿠. 영어는 기세래 진짜.
Oh, nice, nice.
응.
Well done, guys.
아니, 저도 노래 물어봐 주세요. 저 기세 잘해요.
What do you think about the politician issues of America?
Politician.
그건 안 될 것 같아요.
야.
히나, um, tell me about three.
네.
Um, hello?
<laughs>
Why are you laughing?
해요, 해요, 해요.
Help, help me.
Help. 아, 그리고 또 무대를 하다 보면은 팀이나 이런 게 다 따라오진 못하니까 공연하다가 약간 그 기술 문제가 생길 수 있단 말이죠.
응.
음.
아.
그렇게 약간 센스 있게 시연이나 누가 이게 넘어가 줘야 돼.
막 이렇게? We have electronic bomb.
어? We have electronic bomb?
<laughs> 그거는 이엠피가 터졌다 뭐 이런 얘기잖아요.
어, 왜?
뭐라고?
<laughs> 이게 그게 아니라
음.
Electronic trouble we have.
어.
딱 이렇게 손 한번 들죠. Hold on, hold on,
Hold on.
Hold on.
hold on.
Hold on.
Hold on.
We have a technical issues.
We have a technical issue.
Technical issue.
기술적 문제가 있습니다 지금.
음.
We have an electronic bomb.
그렇지. Issue, issue. Hold on, we have a technical issues.
밥이다.
Our 사료 is coming.
잘 먹겠습니다.
Our our 사료 is coming.
야, 이것도 마이크 스탠드 세팅 언제?
어, 수저가 없어?
<laughs> 수저가 없다고?
와, we have a technical issue.
Hold on.
Hold
Hold on.
We have a food issue.
on, hold on, we have a technical issue.
네.
그래서 제가 좀 생각을 해봤어요.
네.
밴드 활동을 한 지 또 이 년 되지 않습니까? 이제 또 멤버들이랑 같이 또 합주도 하고 이럴 텐데 밴드 합주할 때 좀 빡치는 유형
어.
어, 이거를 재현하면서 해볼까요?
<laughs> 어, 재현하면서 어.
재밌 재밌겠다.
<laughs> 자, 첫 번째입니다. 합주 당일 <laughs> 연습하는 드럼, 밴드 마스터 빙의한 보컬.
근데 밴드마스터 빙의한 보컬이 무슨 뜻이에요?
아, 약간 이제 합주하다가 젠타 너 베이스 거기서 박자 하나도 안 맞잖아.
음.
히나 너 syncopation 안 맞출 거야. 이런 거 이런 거 얘기하는 거지. 어.
그거 가끔 하면 싫어하더라, 멤버들이.
<laughs> 아,
보컬이? 악기를?
어 보컬이.
보컬이?
이게 약간 보컬로서 변명을 해보자면 악기를 치지 않을 땐 노래만 하고 있으니까 더욱더 남들의 악기 소리가 잘 들리기 때문에
음.
아,
뭔가 알려주고 싶어서 말을 하는 거지.
일리 있어.
음.
응.
그래도 좀 조심스럽게 말해, 시연이는.
그냥 조심스럽게 말해도 기분이 나쁜 말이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말하면 좋습니다.
저는 당일 연습하는 드럼이요. 아니 왜냐면은
그런 적이 있나요? 경험이 경험이 있는 건가요?
아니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그녀는 여기 없습니다.
드럼을 치면은 다른 소리가 아무것도 안 들려. 말하는 것도 안 들리고 쌤들 피드백도 안 들리고
맞아, 맞아.
맞아.
옆에 있는 젠더 언니랑 얘기를 할 수조차도 없단 말이에요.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드럼이 이제 뭔가 다른 사람들이 얘기를 하고 있을 때는 이렇게 좀 <laughs> 안 쳐주는 센스가 좀 있단 말이에요.
음, 음, 음.
응.
근데 만약에 당일에 연습이 안 돼 있으면은 대화를 아예 못 하겠죠?
음.
맞아, 맞아.
그것 때문에 제 앞을 말한 거고.
근데 이거 좀 짜증나긴 해요.
응, 응.
어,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냥 그런 거죠. 합주 때 이제 한 맞춰봐야 되는데 자기 구간만 계속 혼자 연습하는 거야.
음.
아, 두루룩, 두루룩, 두루룩 이렇게?
어, 도르륵 덩덩덩덩 깡깡깡깡 둥당 둥그랑 둥당 한두 번은 참아줄 수 있는데 좀 오래 듣다 보면 좀 그렇다.
음. 음.
음.
음. 나?
자, 보컬 멜로디 라인을 해치는 기타 backing, 그리고 <laughs> 가사 숙지 안 한 보컬.
근데 이 번은 되게 많지 않아요?
왜 자폭을, 왜 자폭을 하세요?
이 번은 괜찮아. 일 번은 근데 아직 우리한테 없었던 일이야. 때문에.
왜냐면 기타 backing을 나영이가 치지 않고 거의 제가 치고 얘가 라인을 치거든요.
응. 그리고 저는 막 띠리리리리 이런
backing이라고. 음.
Soloing 하지.
거 하고 있기 때문에.
음. 제가 보컬로서 한마디를 해보자면 나영이가 만약에 합주 때 틀리는 구간이 있더라도 뭔가 노래가 잘 안 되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네네.
응.
음정이 흐트러지거나 뭔가 방해가 되지는 않아서 저거는 괜찮은 것 같은데 두
음.
올.
번째도 괜찮은 게 제가 가사를 막 가끔 까먹어요. 알던 노래들도. 오버드라이브도 외우지를 못해가지고
응.
음.
직전까지 계속 뭐였지?
괜찮아.
이랬는데 음은 알고 있기 때문에 피해가 많이 안 가지 않나 싶습니다.
하루에 몇 시간씩 치면서 연습하는데 보컬은 그냥 앉아가지고 이렇게 보면 되잖아.
응.
근데 합주가 왔어. 핸드폰 이렇게 딱 켜.
어허.
막세네라라 이러고 있어.
열받!
<laughs>
아, 뭔지 알았어. 그러니까 가사가 숙지 안 돼 있는 그 자체가 그게 아니라 연습을 안 한,
아, 뭔지
그렇지, 그렇지.
안 한 부분에서 화가 나는
알겠어.
어, 그
거지.
완벽해, 지금.
우리랑 연습량이 다른 부분에서.
어.
그거는 우리랑 할 수가 없, 비교를 할 수가 없는 게 똑같거든요. 저희 연습량과 보컬의 그 외우는 시간의 양.
갑자기 말이
없어.
갑자기 청문회가 시작됐어.
길어지는데? <laughs>
나 두 번째, 왜냐면 나도 내가 가사 까먹는 거 싫어해서 나는.
저도 보컬인데 눈치 보여요.
음흠. <laughs>
음.
음.
저희 밴드는 또 인원이 많다 보니까
아, 맞네.
음.
저 항상 가사도 저희도 막 공연 직전에 나오고 이러거든요.
보컬이네.
제가 제가 쓰다 보니까
음.
음.
항상 그 실 공연 전까지는 허밍으로만 불러요.
음.
<laughs> 매번 멜로디가 달라 달라.
그건 조금 눈치 보일만 하네요.
근데 대신에 실력으로 승부 보는 편 아니에요? 난 자신이 있다 이거잖아.
그래서 아무도 뭘 안 해.
그 또 사실 또 그 frontman들은 다 프롬프터가 있어.
맞아.
<laughs> 여기는 못 보잖아.
나 열받아.
보여요.
나 이 번으로.
저희도,
<laughs>
이 번.
저희도 있거든요.
이 번.
안 그래도 맨날 프롬프터 이렇게 해놔가지고 전 뒷반사 때문에 아무것도 안 보이고 시연 언니만 보이고.
저희는 푸푸 안 보여요. 어, 맞아.
근데 어차피 프롬 봐도 거기에 코드는 안 적혀있잖아.
빨리 이 번.
<laughs> 합주실 오자마자 표정 썩어 있는 사람, 말하기 소소한 자잘한 실수를 반복해서 하는 사람.
서서 있는 사람.
아예 본인이 다른 밴드를 한다고 상상하면서 얘기해 봅시다.
응, 응,
아,
아.
음.
응. 응, 응.
그래서 약간 합주실을 왔는데 애들이 다 표정이 안 좋은 거야.
아! 나는 그런 거 너무 싫어.
왜지?
<laughs>
왜요?
힘, 힘내자고 일하는 건데.
이유가 없이?
그러니까 뭐 그냥 아 막 예를 들어서 또 뭐 어, 그지
귀찮고.
어.
귀찮은 거지. 귀찮고 막 아 너무 이렇게 늦은 시간에 불렀고.
그래서 나 오늘 왜 그래.
그만둬, 그러면은. <laughs> 그만해야지.
어. 그래서 분위기 풀려고, 야, 오늘 왜 그래? 뭔 일 있어? 그런데 에이, 아무것도 아니야.
저희 같은 경우는 사실 항상 안 좋거든요, 표정이.
아, 그래요?
<laughs> 맨날 합주를 새벽 한 시에 하니까.
왜요?
음.
아, 안 놀만하네요.
<laughs> 아, 이러고 들어와. 어, 아, 안녕하세요.
다 같이 썩어 있는 거는 괜찮아.
이제.
다들 으쌰으쌰 하는 분위기에서 혼자 계속 그러는 사람이라 생각해보자.
한 명만. 아, 어, 그럼 싫어.
아, 그러면 좀 분위기 분위기 잡치지, 그지, 그지.
어.
말하기 소소한 자잘한 실수를 반복해놔서 하는 사람.
전 이 번.
근데 저건 말해, 말해주면 괜찮아서.
야, 이런 거. 우리는 지금 다 리듬이 맞는데 얘 혼자만
음.
음.
싱코를 따에 들어가.
음, 음.
음.
아, 그러니까.
G키를 쳐야 되는데 다른 키를 치고 있어. Add nine 이런 거 치고.
그거는 근데 자잘한 실수가 아니잖아요.
근데 그니까 그거는 틀릴 때마다 그러면은 한 다섯 번 틀리면 다섯 번 다
그거는 큰 실수잖아.
그래.
말해주면 되잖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난 그래. 일 번은 표정이 썩어 있더라도 틀리지 않고 실력이 좋다면 괜찮은데 이 번은 짜잘한 실수 계속 똑같이 하면은 너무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 나는.
음.
어,
아니, 나는
계속 계속?
음.
솔직히 그 한 시에 만약에 오면 안 귀찮은 사람은 없을 거라고 봐.
맞아.
없지.
근데 그거를 혼자만 안 숨긴다?
아, 맞아.
그건 사회성의 문제라고 봐.
음.
저희 밴드 멤버들을 지금 그 뭐라고
힘들고 힘내는데.
<laughs> 제, 제, 죄송합니다.
하시는 건가요? <laughs> 공간계 이펙터에 과하게 집착하는 기타. 기타 볼륨 자꾸 높이는 기타. 아, 이거 기타리스트 대전이네요. 본인은 기타리스트니까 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과하게 집착의 정도가 어느 정도까지인지.
어느 정도? 아, 잠깐만, 잠깐만. 공중도 합주가 끝났어. 아, 근데 이것 좀 내가 소리가 너무 멀리 나가는 것 같지 않아? 조금만 내가 영 점 오 줄여볼까? 다시 시켜. 다시 합주해. 아, 근데 이번엔 좀 너무 가깝지 않나? 잠깐만, 한 번만 더 하자.
<laughs>
영 점 칠 정도 맞춰. 그리고 또 합주 끝난 다음에 야, 진짜 한 번만. 내가 이거 공간을 어,
아, 그러니까 나 때문에 계속 다시 하는 거야?
그치,
근데 나 다시 하진
이펙터를
톤, 톤 메이킹을 지 멋대로 하는 거지 그냥.
않잖아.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톤 메이킹은 할 수 있죠.
계속.
그거는 개인의 취향 아닌가요?
근데 공간계 이펙터 뭔 차이임, 진심.
그냥 어? 차이 있지.
큰 차이 안 나.
나 난다니까?
아, 그렇게 안 나. 그건 그들만의 세계야. 그냥 커피 먹는 사람들이 아, 이거 루악 커피인가? 이거 에티오피아인가? 이런 기분이야.
오이, 안
<laughs>
어?
들리는 사람 조용히 하세요.
조용하세요.
안 들리는 사람 조용히 하세요.
저는 일반인 시선.
자, 자.
뭔가 제가 보컬로서 느꼈을 때 자유롭게 본인이 하고 싶은 표현을 하는 게 좋거든요.
응. 응.
어, 그 보컬들은 다 그런가 봐.
나도 보컬 스타일을 그런가? 뭔가 남들이 이렇게 예.
나도 악기들이 자기가 이렇게 자기 그걸 뚜렷하게 했으면 좋겠거든.
네, 그런 걸 너무 좋아하고 곡에 어울리게 해주면 저는 오히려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두 개 다 뭔가 안 싫거든요.
어. 아.
기타 볼륨 높여도 만약에 잘 들리면은 저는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잘 치면 너무 올려가지고 내 보컬이 묻힌다? 그럼 너무 싫을 것 같으니까 이 번. <laughs>
잘 가다가 흑 이렇게 걸어 꺼버리네.
그럼 이 번.
갑자기 음 이러다가 이 번.
아, 이 번. 아.
너무 올려서 막 다른 게 다 묻히면 그럼 이 번.
근데 저도 기타 볼륨 자꾸 높이는 기타 너무 싫어요.
근데 어차피 그래봤자 드럼을 넘지 못하기 때문에 <laughs>
그러면은 합주실이 다 그냥
난리도.
어, 그냥 보컬 목소리가 안 들려.
음이 들리지 않아. 다만 들린단 말이야.
그치, 그치. 아, 이, 이거는
자, 튜닝 제대로 안 된 기타리스트 상습지각.
상습 지각 이 번.
사실 이거는 단순히 밴드 활동 아니더라도 예, 사회적으로 아,
할 말이 없어요, 그냥 이건. 어, 그냥
튜닝은 근데 치다가 본인이 풀릴 수도 있으니까 이해해.
음 하면 되지.
어,
그리고
어,
하면 돼.
응,
상습 지갑은 뭘 할 건데?
닭이.
지각비, 지각비.
직업비 직업비.
지금.
어.
투덜이 찡찡이 vs 케이블 장비 빌려.
투덜이 <laughs> 찡찡이 대 어, 케이블 장비 빌려준 거 함부로 쓰는 사람.
저는 투덜이 찡찡이는 괜찮아요.
어, 왜요?
달래면 되니까. 투덜인다 찡찡댄다 그럼 제가 기를 빨아버려서 조용히 만들면 돼.
<laughs> 상황극 한,
진짜 완전 가능.
아 너무 심심해 이러면서.
상황극 한번 해보자. 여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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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덜이야.
뭐야?
야.
짜증나. 나 돈가스 맛없어.
어 찜찜해. 언니 나가 춤 연습한 거 볼래?
배불러. 아.
쉐이크 깐샹 쉐이크 깐샹.
<laughs>
You know I need you every time I need you.
바로 그냥 이제 <laughs> 그 사람.
바로 그냥 애기들 놀고 나서 낮잠 잔 거 마냥
아,
아휴,
조용해져.
아.
아우 피곤해.
응.
둘 다 싫긴 한데
이 번으로 가겠습니다.
근데 투덜이 찡찡이 제가 담당을 하고 있어가지고
네.
응.
제가
아, 본인이 담당한다는 말은 본인이 투덜이 찡찡이라는 말인가요?
갑자기 자폭을.
네 제가 밥을 못 먹으면
아.
아, 맞아.
힘들어요.
잠깐 다 먹었네?
어, 다 먹었어.
너무 잘했어.
아니 언니가 가끔씩 애기 같아질 때가 있는데
밥을 안 줄 때.
아, 아. 갑자기, <laughs> 갑자기 차분해졌어, 얘가.
배가 그럴 때 문도의 영혼이 들어와서 문도 배고프다 하면서 이제
들어.
저는 진짜 뭐 쌤들 시연이는 간단해. 밥 잘 주고 잘 재워주면 돼.
아.
그냥 방법이 있어. 투덜이 찡찡이는.
당신이니까.
세트 부서져 치는 들어. 쓸데없이 텐션 높은 사람.
어, 이 번 좋아요.
아, 근데 제가 한마디 할게요. 이 번은 이분들은 안 좋아할 리가 없어요.
아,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힘들어도 아니에요.
왜냐면 네 명 다 이래. <laughs> 내가, 내가 오늘
저희 안에도 나름 서열이 있어요.
텐션 서열이 있어?
오늘 와서 <laughs> 느낀 게 초창기 때 그때 쳐들어왔을 때보다 더 텐션이 더 좋아졌어.
<laughs>
어떻게 된 게.
아.
약간 남의 기를 빨아가지고 흡성대법으로 저희가 더 강해지는 거예요.
<laughs>
근데 여긴 찐이거든요?
어.
저는 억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도
아.
뭔 소리, 너도 찐이야.
억텐이고 언니 우리 숙소나 합주실에서를 생각을 해봐.
너도 찐이야. 조용하긴 해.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는 이 번이 좋은 이유가 제가 가만히 있어도
<laughs> 네.
응.
오디오를 채워줄 사람이 있고 아무 걱정을 안 해도 되잖아요.
저.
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알아서 텐션을, 저 지금 완전 억텐이에요.
억텐이라고요? 본인이 여기 놀러 왔을 때를 생각해보면 한 번도 이게 저, 저 텐션인 적이 없는데?
잘해요 그거를. <laughs> 당연하죠.
음.
놀러 왔잖아요.
<laughs>
맞아.
저희가 지금 습격을 했는데,
아.
자기의 일을 하는 중.
아니 누가 습격을 했는데 아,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방송을 안 할, 안 할 때도, 방송 안 할 때도.
아, 방송 할까요? 말까요? 이러면 아 재미없잖아요.
텐션이 근데 막 거의 노홍철 선배님처럼 높아. 합주 들어가기 직전에 자! 들어가 볼까!
아, 좋아.
아, 좋은데?
내가 뭘 안 해도
어, 하자. 야, 오늘 그냥 노래 좋은 거야.
어.
그냥, 어, 야, 그냥, 그냥,
나 너무 너무 좋은데?
그리고 막 시연이가 노래 잘 불러.
해. 야, 다 불러, 그냥, 어.
오늘 너는 완전 높은데?
어, 나 너무 좋은데?
완전 완전 하이스트
아, 어.
어, 웃겨가지고 좋을 것 같아.
거리야 완전. 어.
너무 좋아.
어.
내가 뭘 안 해도 돼.
어.
맞아. 근데 사실 밴드라는 거는 저랑 사람이 한 명쯤 있어야 된다.
여기 한 명 있어요.
네.
<laughs>
어떤 장르를 하는 밴드냐에 따라 조금 다를 것 같기도 한데 그래도 그러니까 미친놈 한 명씩은 있어야 된다.
맞아. 맞아, 맞아.
좀 돌아있는 사람이 있어야 된다.
좀 텐션 높은 사람이 몇 명 있어야
나 이 번
예, 그죠, 그죠.
된다고.
좋아요.
지 열 번 실수할 때 남 한 번 <laughs> 실수하는 것 같은 사람, 자기가 뭘 틀렸는지도 모르는 사람. <laughs> 아니 이거 이거 근데 박빙 아니야?
와.
일 번.
박빙이다.
자기가 계속 치는데 아 오늘 연주 좋은데? 아 근데 알고 보니까 막 코드 다 틀려있고.
아 근데 이 번은 모를 수 있죠.
모르는데 말해주면은
모르면 하면 모르면 안 되지.
아니 알려주면 되지.
밴드를 하는데. 아.
그러니까 쫀심을 안 부리면 되죠. 근데 일 번은 자기 실수는 실수가 아니고 남한테만 엄격하다?
아.
남한테 엄격하다.
이거는 너무 내로남불이 심하지 않나.
아. 자, 마지막입니다.
음, 결정이 나.
여분 스틱
여분 스틱 안 챙겨 다니는 사람.
안 챙기고 다니는 드럼.
안 챙기고 <laughs> 다니는 드럼, 볼륨 체크 안 하고 앰프 스위치 on 하는 사람.
<laughs> 저거
저 진짜 저 표정 되긴 해. 아니 이거 한번만 보여주면 안 돼?
아, 보여줘, 보여줘.
보여주면 안 돼. 아, 나 알아! 나영이가!
나는 아니고 나는 아니야. 나 해명을 하고 싶어. 가끔 저런 소리가 날 때가 있는데.
<laughs>
이러고 저 표정이 나오긴 해요.
아,
뭔가 들은 게 저는 놀라는 것도 놀라는 건데 장비가 망가질 수도
음, 음,
맞아, 맞아,
있다고.
그치.
맞아요.
음.
만약에 다른 데 갔을 때 엔지니어 분께서 헉 이럴 때가 있을까 봐.
아, 그치, 그치, 그치.
네.
응, 응.
<laughs>
저거를 안 갖고 다닌다면 나는 진짜 화가 날 것 같아.
응.
어떤 일이 발생할지 모르고 빌릴 수도 없으니까.
맞아, 맞아.
아니 근데 이거는 피해를 줄 수가 있는 거잖아, 언니 말대로.
그치.
그치.
이거 일 번은 근데 우리에게 피해를 주는 거고 이 번은 남에게 피해를 주는 거.
남한테 피해를 주는 거지.
어쨌든 피해잖아.
아니지. 둘 다 피해야.
둘 다 피해여서 싫어. 하지만 일 번.
아, 어렵습니다.
어렵네 이거.
극단적으로 해보자. 인이어 안 챙기고 다니는 밴드원. 안 챙기고
어쩌다 한 번이 아니라?
그거, 그거, 그거 우리, 우리 애들인데?
다니는은, 다니는이면은 자주 그럼 맨날이지 거의.
다니는이면은 맨날인 거지.
우리 애들.
자주 자주.
그럼 나도 일 번. 그러니까 한두 번이면은 그럴 수 있어.
어. 어.
아, 한두 번은 그럴 수 있지.
근데 매번? 오케이, 일 번으로 가신다.
안 챙기고 on이 아니라 안 챙기고 다니는.
응.
음.
일 번으로.
네.
아, 좋습니다. 자, 이렇게 사실 그 제일 중요한 거는 이거에 대한 이야기잖아요.
아, 그쵸.
네.
예, 그러니까
기빨리셨죠?
그러면 방금 본 것 중에 제일 별로였던 거 하나씩만 각자 찍어서 말하는 거 어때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기억에 남는 게 제일 별로인 거야.
뭐 기억에 남아, 남는 거 있어요?
다 이쪽으로 들어와서 이쪽으로 나가신 것 같은데.
나, 나 이제 작업해야 돼. 그래도 아니, 자, 노래 작업을 해야 된다고요.
작업 걸러 가신다고요? 어머!
그리고 술 먹고 내일 합주 망하고.
웬일이야, 진짜.
가 그냥 빨리.
이게 있다고?
어, 있어.
진심?
이게 뭔데?
자. Apples don't got at the best new.
잘한다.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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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Apples don't got at the best new. 부르고 싶은 거 있어? 즐겨. 이런 노래야. 느껴봐 한번. 그래, 이거야. 이런 호이 호이를 즐겨. 이거 맞아.
가자 가자 쟤다 가자 가자.
해봐. 잘한다. 이 절, 이 절 빨리 하, 이 절 사비 껴서.
아, 그만해!
와우.
방송할게요. 다음에 한 이 년 뒤에 봐요.